대한민국 영화계의 거대한 산이자 영원한 국민배우 안성기가 우리 곁을 떠난 지 이틀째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서울 서초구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 삼십일 호실에 마련된 빈소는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려는 대한민국 최고의 별들이 쏟아낸 눈물로 거대한 애도의 바다가 되었다. 영하의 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날씨였지만 장례식장 앞은 이른 아침부터 고인을 추모하려는 영화인들과 팬들의 발길로 발디딜 틈이 없었다. 병원 로비부터 복도 끝까지 늘어선 추모객들의 검은 물결은 고인이 우리 사회에서 가졌던 존재감이 얼마나 거대했는지를 침묵 속에 웅변하고 있었다. 평소 절제와 겸손의 미덕을 몸소 실천하며 배우의 정석이자 영화인의 교과서라 불렸던 고인의 삶을 기리듯 장례식장은 무거운 침묵과 숙연한 분위기 속에 진행되었으나 영정 앞에서는 그 누구도 밀려오는 슬픔을 참지 못했다. 형님, 왜 이렇게 빨리? 박중훈의 멈추지 않는 통곡과 상실감. 빈소에서 가장 먼저 목격된 비통한 모습은 배우 박중훈이었다. 고인과 함께 영화 라디오스타, 투캅스 등 한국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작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맞췄던 그는 장례식장에 들어서자마자 영정 사진을 보며 말을 잇지 못했다. 박중훈에게 안성기는 단순한 연기 인생의 동반자를 넘어 거친 영화판에서 유일하게 속내를 털어놓고 기댈 수 있었던 든든한 형님이자 버팀목이었다. 박중훈은 고인의 사진을 붙잡고 형님, 왜 이렇게 빨리 가셨습니까? 아직 제가 형님께 배울 게 너무나 많은데 이렇게 가시면 남겨진 저는 어떡합니까? 라고 울부짖으며 영정 앞에서 끝내 무너져 내렸다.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빈소 한편에서 한참 동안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들썩이며 흐느꼈고 조문객들을 맞이하는 유가족들의 손을 잡고는 다시 한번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라디오 스타에서 보여주었던 두 사람의 찬란했던 우정이 이제는 한 사람의 가슴 속에만 시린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는 사실에 주변 조문객들조차 눈시울을 붉혔다. 이정재, 정우성, 부축받으며 들어선 빈소. 한국 영화의 거목을 잃은 슬픔. 대한민국 영화계의 두 주역이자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물급 배우가 된 이정재와 정우성의 등장에 빈소는 다시 한번 통곡 소리로 가득 찼다. 평소 고 안성기를 한국 영화의 자존심이자 가장 완벽한 인생의 스승이라 부르며 존경해 마지않던 두 사람은 검은 수트 차림으로 굳은 표정을 한 채 빈소에 들어섰다. 특히 이정재는 상실의 슬픔이 너무나 큰 나머지 제대로 발걸음을 떼지 못해 소속사 관계자의 부축을 받으며 빈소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안타까움을 더했다. 그는 영정 사진 속 고인의 온화한 미소를 마주하자마자 고개를 떨구고 아이처럼 오열했다. 정우성 역시 충혈된 눈으로 영정 사진을 한참 동안 응시하다가 결국 참았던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다. 두 배우는 고인의 운구자로 나설 예정일 만큼 고인과 각별한 사이였기에 선배를 먼저 보내는 후배의 비통함은 현장의 그 누구보다 깊고 무거워 보였다. 이들은 선배님이 닦아놓으신 이 길을 저희가 어떻게 감히 이어갈 수 있겠느냐며 고인 앞에 고개를 숙였다. 가왕 조용필부터 신인 후배들까지 전 세대가 모인 슬픔의 광장, 예술계 전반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고인답게 가왕 조용필 또한 빈소를 찾아 고인의 명복을 빌었다. 평소 외부 활동을 극도로 자제하는 그였지만 수십 년간 시대를 함께 풍미하며 문화예술적 교감을 나눴던 동료이자 친구의 마지막 길에는 예외가 없었다. 조용필은 굳게 다문 입술로 영정 앞에 흰 국화를 올린 뒤 한참 동안 멈춰 서서 묵념하며 고인과의 추억을 되새겼다. 조용필뿐만 아니라 가요계, 방송계, 그리고 정계 인사들까지 조문의 행렬은 밤늦도록 이어졌다. 신구, 이순재 등 원로 배우들은 노구의 몸을 이끌고 빈소를 찾아 자네가 먼저 가면 어떡하나라며 비통해했고, 이제 막 데뷔한 신인 후배들까지 수백 명의 영화인이 빈소를 찾았다. 그들은 입을 모아 우리는 오늘 가장 따뜻한 스승이자 한국 영화 그 자체였던 분을 잃었다며 슬퍼했다. 복도 끝까지 끝없이 늘어선 수백 개의 조화는 고인이 평생 쌓아온 덕망과 인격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증명하는 거대한 흰 꽃의 벽을 이루고 있었다. 인자한 미소의 영정, 그리고 남겨진 이들이 이어가야 할 무거운 유산. 빈소 정중앙에 놓인 영정. 사진 속 안성기는 생전 우리가 사랑했던 그 온화하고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 미소는 마치 슬퍼하는 후배들과 조문객들에게 나는 괜찮으니 너무 울지 마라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을 계속해서 당당히 걷거라. 고 조용히 타이르는 듯해 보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저미게 했다. 고인을 배웅하러 온 한 원로 영화 관계자는 안성기는 우리에게 단순히 연기 잘하는 배우가 아니었다. 그는 한국 영화가 검열과 가난으로 어두웠던 시절을 지날 때 한 줄기 등불이 되어주었고 스크린 쿼터 사수 등 영화계의 정의를 위해 앞장섰던 행동하는 양심이었다고 회상했다. 이어 그가 남긴 겸손과 열정, 그리고 예술에 대한 순수한 유산은 이제 남겨진 우리 영화인들이 반드시 지켜나가야 할 숙제이자 사명이라고 강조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이별이 아니라 한국 영화의 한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세대에게 그 무거운 바톤이 넘겨지는 상징적인 순간이기도 했다. 조문객들은 그가 보여준 국민 배우로서의 품격과 유니세프 대사로서 보여준 인류애를 기리며 그가 남긴 빈자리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깊은 고민에 잠긴 모습이었다. 거장의 마지막 촬영은 끝났다. 장례식장 외벽에는 고인을 추모하는 팬들이 포스트잇에 적어 남긴 짧은 편지들과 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가고 있다. 일월 구일 새벽 여섯 시 발인. 한 팬은 제 청춘의 모든 영화에는 안성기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행복했습니다라는 글을 남겨 지나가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다. 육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오로지 영화만을 위해 살다간 거장. 그의 마지막 길은 결코 외롭지 않았다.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이 흘린 진심 어린 눈물과 전 국민의 깊은 애도 속에 영원한 국민 배우 안성기는 이제 전설이 되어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박제될 것이다. 한편 고인의 발인은 오는 일월 구일 오전 여섯 시에 엄수될 예정이다. 장지는 고인이 평생 사랑했고 그가 출연한 수많은 영화의 배경이 되었던 자연이 숨 쉬는 곳으로 정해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정재와 정우성을 비롯한 후배들은 발인식 당일 이른 새벽부터 빈소를 지키며 거장의 마지막 길을 가장 가까이서 운구하며 배웅할 계획이다. 대한민국 영화계의 거대한 심장은 멈췄지만 그가 남긴 영화들은 영원히 스크린 위에서 다시 태어날 것이다. 한국 영화의 영원한 북극성이여. 이제는 무거운 짐을 모두 내려놓고 하늘의 대기실에서 평안히 쉬소서. 당신과 동시대를 살 수 있어 우리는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